무릎 고민 해결템. 세 가지 무릎 보호대 사용 후기 비교 분석. 정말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삼후 무릎 보호대입니다. 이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무릎을 보호해주고 사이즈는 엑스엘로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하답니다. 좌우 겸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착용감이 정말 뛰어나고 통기성 좋은 니트 재질로 땀 차는 걱정도 없답니다. 특히 운동할 때 무릎의 부담을 줄여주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. 가격도 착하고 가성비 최고인 이 삼후 무릎 보호대는 러닝이나 헬스, 탁구 등 다양한 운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. 건강한 무릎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가드웰의 편안한 무릎 보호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일반 성인용으로 스포츠와 레저에 적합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S, M, L, 엑스엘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개인 맞춤 착용이 가능하답니다. 좌우 겸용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신축성 있는 원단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했는데요. 여름철에도 통기성이 좋아 땀이 차지 않아 정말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무릎을 자연스럽게 감싸주면서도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아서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어머니나 아버지처럼 무릎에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추천하고 싶어요. 퀄리티 대비 가격도 아주 합리적이라 재구매 의사도 생길 것 같아요. 건강한 무릎을 위해 꼭 챙겨보세요. 잠스트 JK-BAND 무릎 보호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특히 스포츠와 레저를 즐기는 분들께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M 사이즈로 좌우 겸용이라 착용하기도 정말 간편해요. 특히 러닝이나 배드민턴 같은 활동에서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가 아주 뛰어나답니다. 통기성이 좋은 소재 덕분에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벨크로 스트랩으로 조절이 쉬워서 개인의 체형에 맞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무릎 아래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주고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서 운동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무릎 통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건강한 운동 라이프 함께 만들어가요.